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상해에서 깨를 좀 샀는데 오늘 요거 달인한테 기름 좀 짜려고요.
<laughs> 예. <laughs> 참기름의 달인. 저는 문경의 지름오빠 정승준입니다. 오늘 이 동생이 이제 기름을 이렇게 짜러 왔다는데, 오늘 제가 깨를 씻는 것부터 그리고 깨를 볶고 정성기를 거쳐서 기름 짜는 것까지 이렇게 해서 맛있는 기름을 오늘 추출하는 걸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일단 깨를 먼저 깨끗하게 씻는 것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붓고요. 어우, 깨 좋다. 깨에 이렇게 부유물질이나 흙이나 이런 거를 깨끗하게 씻어준 다음에 건조를 해서 볶아서 정성기를 거쳐서 저온 압착 방식을 통하여 참기름 추출을 해야 되거든요. 제일 먼저 이제 깨를 씻는 것부터, 이게 제일 중요하긴 해요. 깨를 얼마나 깨끗하게 씻냐에 따라서 기름이 맑게 나오고 안 나오고 차이점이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깨가 깨끗해가지고 찌꺼기가 거의 없네요. 어우, 깨가 좋은데요?
잘 산 건가요?
예. 이렇게 깨가 균일하고 좀 색깔도 깨끗하잖아요. 보면 이런 깨가 농사가 잘 짓고 비를 안 맞고 건조도 잘 된 깨라고 보시면 돼요.
모든 집에서는 세척이 기본인가요?
일단 깨끗하게 씻어서 부유물질을 제거하는 게 제일 우선이라고 보거든요. 꼭 이렇게 깨끗하게 씻어야지 기름이 맛있게 나옵니다.
아, 달인 같은데요.
<laughs> 문경의 지름오빠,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입니다. 이제 물이 빠졌고 이제 이거를 건조를 시킨 다음에 볶는 과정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것이 깨가 좋아서 그런지 냄새도 좋네요. 이게 깨가 비 맞거나 좀 쭉쟁이 많은 깨는 이렇게 볶을 때도 냄새가 역한 냄새가 나거든요. 근데 좋은 깨는 냄새를 맡아보시면 고소해요. 이게 깨의 은은한 향이라 그럴까?
자, 이렇게 보시면 지금 이제 깨를 이렇게 볶고 있는데 이 수분은 얼추 다 이렇게 증발이 됐어요. 근데 이제 저희가 저온에 이제 볶고 있는데 이렇게 볶다 보면 연기가 이렇게 발생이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저희가 이제 덕트를 설치해가지고 연기를 빨아들이고 있는데 이게 볶으면서 연기에 타는 성분인 벤조피렌이라는 발화물질이 생성이 되거든요. 그런 거를 모든 걸 차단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덕트를 통해서 연기도 빨아들이고 저온에서 볶아가지고 하고 있습니다.
이제 뭐 하는 건가요?
이제 깨를 볶았으니까 기름을 이제 추출할 거예요. 추출할 이 집마다 다른데 저희 집은 압착을 하는데 이렇게 이제 보자기라 그래가지고 보자기에 이렇게 넣어서 하고 있어요. 넣으면 좀 더 이제 찌꺼기 부유물질을 걸러줘요. 이걸 압착을 하면서 밑에 망도 있거든요. 망을 통해서 맹독 찌꺼기가 걸러지지만 이 전통 방식이에요. 전통 방식으로 저희는 고집하여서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기름을 다 추출했고요. 추출한 거를 이제 기름병에 담아서 오늘 오신 이제 PD님 집에서 맛있는 음식 해 드시라고 기름 담아 드릴게요.
네.
<laughs> 자, 여러분들 문경의 지름오빠 제6탄 진또배기 참기름을 3대째 50년 전통 노하우로 맛있게 기름 짜는 모습을 오늘 보여드렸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유튜브를 마무리할 거고요. 여러분들 문경의 지름오빠 좋아요, 구독 사랑입니다.